전에 텔레비전에서 달팽이에 기생하는 기생충을 봤거든요. 너무 신기해서 기생충 이름을 알고 싶어요. 이 기생충에 대해 설명하자면 달팽이의 몸속에 살다가 다 크면 달팽이의 더듬이로 들어가요. 그리고 달팽이의 더듬이 안에서 꿈틀꿈틀 움직여요. 또 달팽이의 뇌를 조종해서 달팽이를 자기 마음대로 끌고 다녀요. 색은 아주 화려합니다. 달팽이에 들어가 있는 이유는 새 몸속에 들어가서 알을 낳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달팽이 몸속 달팽이 더듬이, 새 몸속 새똥 달팽이 새똥이 묻은 풀을 먹으면 달팽이는 감염이. 기생충의 이름 검색해도 안 나와요. 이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한국명으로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기생충의 종류 중에 흡충이라고 한다네요. 리우코로리듐 페로독섬은 달팽이를 그 첫 숙주로 하고 곤충을 먹는 새를 그 최종 숙주로 한다고 합니다. 새가 달팽이를 먹이감으로 좋아하지 않을 경우는 새를 속여서 먹게 만든다고 하네요. 흡충은 달팽이의 촉수 안으로 들어가서 새의 눈길을 끌도록 한다고 합니다. 이 기생충은 갈색이나 녹색 띠무늬를 갖고 있는데 투명한 달팽이의 촉수 안으로 들어가면 새의 눈에는 나비 모충처럼 보이게 하고 새는 달팽이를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유럽에 사는 달팽이에 서식하는 기생충이라고 합니다. 숙주를 악랄하게 이용하는 솜씨가 일품이라고 합니다. 이 벌레는 달팽이 내부에서 발육하여 성충이 되지만 반드시 새의 창자 안에서 말년을 보내야 하는 특이한 숙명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날아다니는 새의 뱃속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은 숙주를 새의 먹이로 제공하는 방법뿐입니다. 이 벌레들이 무더기로 달팽이의 가느다란 눈자루에 침입하여 강렬한 빛깔을 띠게 하는 까닭이라고 합니다. 새들은 공중에서 머리 위가 번들거리는 달팽이를 손쉽게 사냥감으로 발견하고 재빨리 집어삼키게 되는데 결국 기생충을 먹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